415. <clears throat> 산불 진화 시 살아남는 법. 뺑 둘러서 양쪽에 불이 붙어온다. 가운데 진화 시 가운데 갇혔다. 가장 쉬운 방법. 어떤 산불이든지 살아남는 법. 이걸 모르면 절대 생존할 수 없어. 모든 사람들 참 이거는 어느 누구도 모르는 비법 공개. 살아남는 법. 자기 자리부터 불태우면 그러면 사람이 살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옵니다. 그대로 산다고 어디 가고 엎드려 있다가는 바로 타 죽습니다. 어떠한 방한제이고 뭔지 그런 케이스 많지. 음식도 제거든. 살아남는 법. 자기 자리부터 태우시고 불에 갇혔을 때는 자기 자리부터 태우면 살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옵니다. 그 엄청난 산불 속에서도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. 살아남는 법, 생존 법칙. 이 정도면 박사급이지 않습니까? 과학자고요.